오늘 드디어 굉장히 기다리고 기다리던 새생명 축제일입니다. 여기에 967명의 이름이 걸려있고 우리가 한 달 동안 이 영혼들을 마음에 품고 기도하며 전도하려고 함께 계속해서 노방전도도 하고 또 나가 시간을 따라 삶의 자리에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오늘 풍성한 결실이 2부 시간 11시에 드디어 맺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구호 한번 외쳐볼까요? 이 새생명 축제를 위한 구호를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구호 준비! 야! 나 한 사람 입을 열면 많은 사람 행복해지고, 나 한 사람 입을 열면 많은 사람 천국 간다. 아멘. 오늘 이 일부 예배는 그래서 헌신자들과 함께 드리고 있습니다. 이분은 우리 김민석 전도사님, 한국 최초의 가페라 가수로 스타킹에도 출연했고 텔레비전 여러 프로그램에 출연했던 우리 김민석 전도사님이 오셔서 연주도 하고 그리고 말씀도 전해주십니다. 귀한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네, 오늘도 역시 일부 예배도 우리가 기대하는 마음으로 여러분 함께 말씀을 사모하고 받으면 또 우리에게도 깊은 은혜가 있을 줄 믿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숙제 같은 인생이 축제 같은 인생으로, 숙제 같은 인생이 축제 같은 인생으로 라는 제목을 가지고 아침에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에 제대로 떨어지면 이 세 가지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 첫째가 뭐냐면 우리의 생각이 변화하게 되어지죠. 그리고 또 우리 마음에는 기쁨이 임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삶이 하나님을 닮아가게 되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제대로 떨어지고 제대로 심겨지면 이 세 가지 현상이 나타납니다. 생각이 변화되고 마음에 기쁨이 생기고 삶이 하나님을 닮고자 하는, 닮아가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시편 119편 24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주의 말씀은 내게 기쁨이고 내 갈 길을 인도해 주시는 길잡이가 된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세상에서 여러분은 아주 용맹스럽게 살아온 용맹스러운 군인이었다면 지금 하나님 앞에서는 정말 순진하고 그리고 순전한 어린아이와 같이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아먹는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세상에는요, 두 종류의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에서도 이야기하고 있듯이 숙제 같은 삶을 사는 사람이 있고 축제 같은 삶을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고 있습니까? 말씀을 들으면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숙제 같은 인생. 예, 학생에게 숙제는 어떤 건가요? 우리 학생들 지금도 우리 전도사님이 미리 말씀을 달라고 그래가지고 거기에 가로 넣기, 성경 구절 넣기 막 해가지고 지금도 볼펜 잡고 막 뭘 하고 있어요. 예, 숙제는 이런 건가요? 예, 여러분 숙제가 뭡니까? 우리에게 학생들에게 숙제는요, 부담스러운 것, 때로는 고통스러운 것, 그리고 피하고 싶은 십자가, 이게 숙제죠. 숙제를 즐겨하는 사람 있습니까? 아, 나 숙제할 때 즐겁다는 학생 있어요? 아무도 없죠. 지겨워요, 숙제할 때. 그래서 저희도 학교 다닐 때 이 깜지라고 냈는데 여러분 기억하세요? 예, 그래서 영어 선생님이 영단어 500번씩 써오래요, 한 단어를 막. 그러면 이 깜지를 내기 위해서 어떡합니까? 볼펜을 네 자루를 묶어요, 네 자루를. 예, 그래가지고 네 자루를 묶어가지고, 예, 막 쓰면 한 번 쓰면 네 벌이 써지는 거죠, 그렇죠? 예, 일석삼조의 효과. 하여튼 숙제하기 되게 싫었어요. 예, 숙제하지 않고 갔다가 선생님에게 무지 얻어맞기도 했는데, 숙제는 이렇게 억지로 그리고 즐겨하지 않는 겁니다. 숙제하는 학생들의 얼굴을 보면 평안이 없습니다. 화가 난 얼굴로 숙제를 하고 있죠, 그렇죠? 그리고 또 즐거움이 없고 행복해 보이질 않습니다. 저희 아이들도 어렸을 때 저희 아내가 이제 이렇게 뭐 일을 하면서 잘 이렇게 못 보니까 이 학습지 있잖아요. 이렇게 빨간 펜 이런 거, 수학 이런 거 했거든요. 한자 이런 거 했는데 어떨 때 보면 요 녀석들이 막 3, 4일치씩 막 밀려놨어요. 그래서 그걸 한꺼번에 선생님 오시기 직전에 초치기로 하면 어떻습니까? 막 짜증을 내면서 막 이제 합니다. 네. 그러다가 엄마에게 한구탱이 얻어 터지기도 하고 그러죠. 예. 하여간 숙제는요, 우리에게 이렇게 즐겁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숙제 같은 인생을 살고 있지 않습니까? 아침에 눈을 뜨니까 할 수 없이 살고 마지못해 살고 죽지 못해 사는 분 있지 않습니까? 예, 언젠가 28세 된 청년의 글을, 인터넷에 올라온 글을 읽게 되었어요. 제목이 나는 지금 죽지 못해 살고 있습니다. 28살이 하기에는 참, 예, 좀 그런 이야기인데, 예, 이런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28세 남자입니다. 평탄하게 살던 우리 집에 엄청난 풍파가 찾아왔습니다. 제가 군에 입대하기 3달 전 아버지가 아주 큰 교통사고가 났습니다. 전역을 하고 나오니 우리 집은 빈 털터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아버지의 장기 입원으로 아버지 대신 어머니가 사업을 운영하시다가 아버지 친구분과 동업을 하셨는데 친구분이 사업자금을 다 가지고 중국으로 도망가서 많은 빚을 지게 되었습니다. 군에서 제대하자마자 장남인 저는 복학할 틈도 없이 여유 부릴 틈도 없이 직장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월급때가 되니 은행에서 저의 월급 모두를 가져가 버렸습니다. 대출 보증이 저의 이름으로 되어 있어서 원금과 이자를 제가 다 갚아야 할 상황이었습니다. 이렇게 힘든 생활을 하던 중 그래도 유일한 낙은 회사에서 만난 여자친구였습니다. 서로 사랑하게 되었는데 이제 부모님의 허락을 받고 결혼을 전제로 동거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여자친구는 얼마 후 회사 일이 너무 힘들다는 핑계로 회사를 그만두었는데 그만 여자친구에게 다른 남자친구가 생겨버렸습니다. 나는 차도 없이 회사를 다니고 있는데 여자친구는 새로 사귄 남자친구에게 차까지 사주며 내 곁을 떠나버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며칠 전 보이스피싱 사기를 당해 4천만 원을 날렸습니다. 이제는 죽어야 할지 살아야 할지 막막합니다. 나에게 제일 고통스러운 일은 아침에 눈을 뜨는 것입니다. 이런 절망감으로 사는 하루하루가 나에게는 너무나 무거운 수레와 같습니다. 이 실제 이야기거든요, 여러분. 정말 이 28살 된 푸른 꿈을 가지고 살아야 할 이 청년 삶의 무게는 너무 무겁고 힘든 숙제와 같은 삶을 살고 있었어요. 이런 인생이 있는가 하면 여러분, 행복하고 즐겁고 생기 넘치는 축제와 같은 삶을 사는 인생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나오미라고 하는 여인입니다. 나오미는 이제 그때 당시 그가 살고 있던 나라의 큰 가뭄과 흉년이 들어서 굶어 죽게 되어서 다른 나라로 이민을 갑니다. 감사하게 이민 가서 빨리 정착을 해서 먹고 살만해졌는데, 그리고 거기서 좋은 며느리 둘을 얻어서 두 아들 모두를 출가시켰습니다. 그런데 얼마 후에 남편과 두 아들이 한꺼번에 죽어버렸어요. 졸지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한 집에 과부만 3명이 남게 되었습니다. 너무 초라하고 비참한 신세가 되었죠. 이때 나오미는 두 며느리를 불러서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고향으로 돌아가라. 너희가 너무 젊다. 이 이야기를 듣고 첫째 며느리는 돌아갔어요. 그러나 둘째 며느리는 시어머니를 버리지 않고 끝까지 따라가겠노라고, 끝까지 함께 살겠노라고 할 수 없어 어쩔 수 없어 이 나오미는 둘째 며느리를 데리고 그가 이제 떠나왔던 고향으로, 본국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서 나오미의 며느리 룻은 시어머니를 위해 이삭을 줍던 그가 나오미의 친척인 보아스라는 훌륭한 사람을 만납니다. 결국 보아스는 시어머니를 지극정성으로 봉양했던 룻을 아내로 맞이하여 아들을 낳게 되는데, 오늘 여러분과 제가 읽은 17절에 그 아들 이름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누구라고 이야기합니까? 오벳. 이 오벳은 이새를 낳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이새는 나중에 누구를 낳았다 이야기합니까? 다윗을 낳았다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다윗이 누구예요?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King David 맞습니다. 킹, 왕, 다윗 왕. 그를 낳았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더 놀라울 사실은 이 다윗을 통하여 신약 시대에 연결되어서 다윗의 혈통에서 누구를 낳게 됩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게 된다는 거죠. 할렐루야. 놀라울 일이에요, 여러분. 나오미와 룻은 모압 땅에서 돌아올 때 망해서 돌아왔습니다. 남편이 모두 죽고 이제 살림은 거덜나서 먹을 것이 하나도 없는 안타까운 상황이었죠. 저 빈들에 나가 이삭을 주어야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때는 숙제 같은 인생이었습니다. 고독하고 외롭고 부끄럽고 힘겨운 숙제 같은 인생. 그런데 고향으로 돌아와서 며느리 룻을 통해서 모든 것이 다 회복되고 치유받아서 삶이 축제 같은 삶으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나오미는 숙제 같은 삶에서 축제 같은 인생으로 완전히 역전된 축복을 누리는 영광을 얻게 되었습니다. 우리 옆 사람 한번 축복합시다. 축제 같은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 말씀이 여러분에게 희망과 소망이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지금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숙제와 같은 삶을 살아갑니다. 지겹고 힘겹고 아프고 괴로운 삶을 사는 사람이 너무나 많죠. 눈 뜨니까 마하지 못해 할 수 없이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더 끔찍한 사실이 뭔지 아십니까? 돌파구를 모르고 돌파구가 없다라는 거죠. 이 세상 아무리 두드려봐도 이런 숙제 같은 인생에서 벗어날 돌파구, 방법이 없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을 통해서 숙제 같은 삶에서 축제 같은 인생이 되게 하는 아주 명쾌한 답을 두 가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과 제가 살펴보면서 여러분 숙제 같은 삶에서 축제 같은 인생으로 바뀌어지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숙제 같은 삶에서 이 축제 같은 인생이 되게 하는 첫 번째 비결은 뭐냐면 바로 이 나오미처럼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돌아가는 것이다.
아멘. 맞습니다. 우리는 돌아가는 것입니다. 나오미가 어디로 돌아갔습니까? 그가 떠났던 고국 이스라엘 유다 땅 베들레헴으로 다시 돌아갔습니다. 나오미가 고향으로 돌아간 것은 어떻게 숙제 같은 삶에서 축제 같은 인생이 되는 비결이 되는가, 그것을 보여주고 있는 사건이에요. 왜 그가 돌아갔을까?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나오미의 남편과 두 아들을 죽였던 모압이란 땅은 하나님의 통치가 없는 우상의 땅이었습니다. 모압은 그런 땅이었어요. 성경도 그 나라를 저주하고 있습니다. 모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내 구정물통이다 라고 성경은 이야기하죠. 그런데 유다 베들레헴은 오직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의 말씀이 통치하는 믿음의 나라였습니다. 여러분, 나오미가 단순히 모압에서 베들레헴으로 다시 이민 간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없는 땅, 하나님의 통치가 없는 곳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땅으로 다시 돌아갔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거기서 다시 하나님의 다스림과 통치하심, 인도하심을 따라 살다 보니까 숙제 같은 인생이 바로 축제 같은 인생으로 바뀐 것이죠. 오늘 숙제같이 무겁고 어두운 삶을 사시는 분이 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당장 결단하고 주께로 돌아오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하나님을 인식하지 못하고 사는 그 땅에서 우리는 걸음을 돌이켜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살 길입니다. 하나님의 다스림과 간섭하심을 거부하는 세상에서 하루빨리 영적인 고향, 하나님이 통치하고 다스리는 그 땅으로 돌아오는 것. 옆 사람에게 축복합시다. 하나님께 돌아오면 새 길이 열립니다. 당연하지, 당연하지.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살 길이 열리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고통스럽고 답답하고 무겁고 어두운 삶일지라도 하나님은 돌아오면 축제 같은 인생으로 변화시켜 주십니다. 나오미의 가정에 숙제 같은 인생이 축제 같은 인생이 되게 한 결정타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로 돌아간 것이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하나님의 기준이 되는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면 우리가 전혀 상상도 할 수 없고 예상도 할 수 없는 새 길을 하나님이 살 길을 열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돌아온 나오미를 위해서 보아스를 예비하고 계셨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매일매일 하나님께 돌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는요, 죄성을 가지고 태어난 인간이라 매일매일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이후에 자꾸 하나님을 떠나려 하는 관성이 우리에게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매일매일 우리의 걸음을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축제 같은 인생이 될 겁니다. 마지막입니다, 여러분. 숙제 같은 삶에서 축제 같은 인생이 되는 두 번째 비결은 뭐냐면 바로 고난의 현장에서 하나님을 강력히 예배하는 겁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하나님을 강력히 예배하자. 아멘. 여러분, 바로 우리가 숙제 같은 인생에서 축제 같은 인생으로 바뀌어지는 이 키가 뭐냐면 예배예요. 예배. 하나님을 강력히 예배하는 겁니다. 예배가 무엇입니까? 예배는 우리의 최상의 가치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것이 예배입니다. 가장 좋은 것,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게 예배죠. 그 우리 마음 아닙니까? 마음. 하나님이 원하시는 이 마음을 다 쏟아 하나님께 드리는 이 예배, 최고의 것이죠. 여러분, 이 찬양대도 있고, 오늘은 이제 2부 예배는 이 찬양대를 쓰지 않지만, 찬양대가 이 한번 찬양하기 위해서 거의 한 달을 연습합니다. 같은 곡을 반복하고 반복하고 몇 주 전부터 기도하고 준비하고 잘 준비된 찬양을 부르고 연주합니다. 누구를 위해서요? 하나님을 위해서 드리는 거죠. 하나님을 위해서 드리는 것입니다. 지휘자를 위해서 드리는 것도 아니고 또 관객들을 위해서 드리는 것도 아니고 이 찬양은 누구를 위해서 드리는 겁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드리는 거죠. 맞습니다. 여러분, 오늘 교회 오실 때에 좋은 옷을 입고 다른 사람과 약속 잡지 않고 이렇게 달려오시지 않았습니까? 지금 이 자리에 나와 계신 분들은 봉사위원으로, 교사로 헌신하고 있는 귀한 분들입니다. 저도 오늘요, 하나님 전에 나올 때 여러분, 저는 주일만 이렇게 비비크림을 바릅니다. 딴 날은 바르지 않는데 주일만 비비를 살짝 저희 아내에게 터치해서 발라달라고 합니다. 왜요? 여러분께 잘 보이려고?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하나님께 잘 보이려고, 하나님께. 예. 그리고 또 정성껏 타이도 매고 옷을 다려 입고, 그리고 몸에 너무 진하지 않은 향수도, 성도가 선물한 이 향수도 몸에 뿌리고 나옵니다. 평상시에는 털레 털레 나갈 때가 많이 있지만, 그러나 이 주일만큼은 그래 단정하고 나옵니다. 사실 이 넥타이도 말이죠, 우리 국제청소년 포상제 저희가 잘 운영한다고 모범기관으로 선정되어서 포상 담당관인 저에게 여성가족부에서 선물로 보내온 선물이에요. 어제 도착했는데 언제 매야 될까? 그건 제일 먼저 주일날 예배의 자리에서 매는 거죠. 주님께 잘 보이려고. 할렐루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것이 뭘까요? 예배입니다. 예배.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것이 여러분 돈일까요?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원하시는 것은 화려한 예배당을 지어 건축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기뻐할까요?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 피조물들을 통하여 지으신 그 목적 자체가 하나님께서 영광받고 찬양받고 예배 받으시기 위해서 우리를 지으셨다고 말씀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사야 43장 21절 말씀, 우리가 너무 잘 아는 말씀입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해, 하나님이 내가 나를 위해, 하나님께서 스스로 이 모든 백성은 나를 위해 지었다. 그런데 뭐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찬양 받으시기 위해 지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예배는 너무 소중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가장 원하시는 것은 진정성 있는 예배입니다. 진정성 있는 예배. 특별히 힘들고 바쁘고 괴로운 순간에 드리는 예배, 하나님이 가장 기대하시는 예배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이 힘들고 어렵고 예배할 수 없는 상황, 기도할 수 없는 상황, 찬양할 수 없는 상황에 skip, skip, skip. 하나님이 이걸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여러분의 예배를 가장 기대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특별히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예배를 요구하고 기대하시는가? 그것은 여러분 아셔야 할 것이 하나님 나라에 있는 어마어마한 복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예배를 기대하고 있다는 거예요. 예배는 하나님의 축복을 가져올 수 있는 유일한 영적 통로입니다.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중요한 일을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께 간절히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즐거운 마음으로 예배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승리의 깃발을 주시고 숙제 같은 인생에서 축제 같은 인생으로 바꿔주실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에게 이 말씀 드리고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혹시 볼펜 사용하고 계십니까? 우리 지금 학생들이 사용하고 있는 볼펜에 보면 모나미 153 이렇게 써 있어요. 모나미 153. 여러분, 이 모나미 153 볼펜은 최장수 히트 상품입니다. 이 볼펜은 1963년 5월 1일 탄생했어요. 제가 태어나기도 전입니다. 1963년 5월 1일. 모나미 볼펜은 그 전에 다른 이름으로 만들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볼펜이 잘 나오지 않고 성능이 안 좋아서 팔리지 않아 볼펜 공장이 망했습니다. 망해버렸어요.
바로 그때 이 모나미 볼펜의 사장 송삼석 집사는 기도원에 올라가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께 회복시켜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였어요. 부르짖고 있었습니다. 기도하면서 생각해 보니까 그간 사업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게 너무 많더라는 겁니다. 제일 먼저 기억나는 일이 바쁘다는 핑계로 예배를 잘 드리지 않았다는 것, 그게 기억났고요. 그리고 피곤하다는 핑계로 새벽 기도하지 않았다는 것, 셋째는 돈 없다는 이유로 십일조 하지 않았다는 것, 이것이 기억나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 세 가지를 철저히 회개하고 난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있는데 요한복음 21장을 읽고 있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 말씀을 읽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영감을 주셨다고 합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이 지시한 곳에 그물을 던졌으니 153마리의 고기가 잡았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않았더라. 이 말씀에서 영감을 얻었대요. 그래서 그 말씀을 읽을 때에 그에게 좋은 볼펜을 만들 영감을 하나님이 주셨는데 그가 하나님 앞에 자기도 모르게 이렇게 기도하고 있더랍니다. 하나님, 이 볼펜이 지구촌 모든 사람 손에 들려지게 하옵소서. 그리고 기도원에서 내려와서 하나님께 받은 영감으로 볼펜을 만들었는데 그게 모나미 153 볼펜입니다. 모나미는 프랑스 말로 여러분 내 친구라는 뜻이에요. 모나미, 내 친구. 그러니까 이 뜻은 뭐냐면 예수님이 내 친구, 예수님이 내 친구 되시는데 153은 뭐예요? 이 베드로가 이제 예수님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릴 때에 그물이 찢어지도록 고기를 잡았잖아요. 그래서 153은 축복. 그러니까 친구인 예수님이 나를 크게 축복해 주신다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너무 놀랍게도요, 지금까지 모나미 볼펜 판매 누적 자루수가 70억 자루 정도 된다고 합니다. 지구 인구가 얼마죠? 60억이 좀 넘죠. 근데 여러분 70억 자루, 예, 정말 그 기도가 이루어진 거예요. 하나님, 이 지구촌의 모든 사람의 손에 이 볼펜이 들려지게 하옵소서 라고 했던 그 기도가 이루어진 것이죠. 엄청난 숫자이고 지금도 가장 많이 최장수 히트 상품으로 많이 팔리는 볼펜입니다. 하나님을 뜨겁게 예배하면 승리의 깃발을 주십니다. 바로 실패의 자리에서 그는 다시 돌아가 예배의 자리에 앉았을 때에 하나님이 그에게 영감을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 하나님이 일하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주셨다는 겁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많은 사람들이 숙제같이 무겁고 어두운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축제같이 행복하고 밝은 인생이 되길 원하고 계십니다. 그 비결은 뭡니까? 하나님께로 우리가 수시로 돌아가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매 순간 예배할 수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숙제 같은 인생을 축제 같은 인생으로 변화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